네, 이번에는 전문가 눈에 띈 특징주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다비드 전문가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가지고 오셨습니다. 아까 코스피 진단할 때 오늘 코스피의 견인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했다라고 하셨는데 보니까 코스피의 뭐 시가 창, 상위 종목 하면은 사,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있는데 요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정말 잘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진단 좀 해주세요.
네, 제가 지금 코스피 시장 브리핑을 좀 하는 날에는 어, 특징주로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는 종목을 좀 자주 들고 와서 그에 대한 좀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어, 근데 이제 제가 과거부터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게 사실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뭐 이제 뭐 투자 전략 글이라던가 혹은 뭐 이제 분석, 그다음에 뭐 애널리스트들의 뭐 종목 분석 글 이런 그 부분들을 좀 본다고 하면은 사실 상반기가 일 분기가 진행이 됐을 때는 어, 굉장히 좀 좋지 않은 멘트들을 좀 많이 뱉어놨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뭐 디램 가격이 뭐 떨어진다던가 뭐 수요가 좀 줄어들었다던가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상반기 때는 좀 힘을 못 쓰고 하반기 때부터 이제 힘을 쓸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나왔었는데 오히려 저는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우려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지금은 뭐 삼성전자보다 더 좋은 수급들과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하이닉스가 이제 기술적으로 굉장히 좀 주요한 구간에 넘겨 넘, 그 들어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넘기고 새로운 추세를 좀 쓰고 갈 수 있는 것이냐. 지난번에 만들었던 뭐 구만 원대, 그다음에 그 당시에 막 십만 원대를 이제 가느냐 못 가느냐 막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다시 한번 이제 뭐 구만 원대 위치로 좀 갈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에 어, 딱 그 길 앞에 좀 놓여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어, 과거에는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 이 가격대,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제 같은 구간대를 두들기다가 여기를 이제 넘으면은, 여기를 넘으면은 그 다음을 기대를 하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많이 나왔었는데 한번 이제 되밀리는 모습들이 나왔었고 시장이 같이 한번 흔들리다가 다시 한번 하이닉스가 좀 힘을 줬었던 구간들도 나왔고요. 여기서 어, 돌파의 액션은 나왔지만 이제 안착이 안 되면서 시장이 좀 흔들릴 때 어, 다시 한번 자리를 잡고 오늘 갖다, 갖다 붙이는 이런 구간들이 나왔거든요.
어.
그래서 굉장히 좀 주요한 위치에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지금 보여주고 있는 수급들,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그 지금 사고 있는 수급의 주체들을 본다고 하면은 외인과 기관 쪽 거기다 이제 연기금이 더해져 가지고 굉장히 좀 안정적이고 묵직한 수급들이 좀 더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충분히 이 라인대는 좀 뭐 한 번 더 힘을 어, 모아서 간다 하더라도 충분히 좀 돌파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봉상이 계속해서 같은 구간대를 좀 돌파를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이제 한번 돌파가 나온다고 하면은 그 다음부터 이제 뭐 더해지는 어 뭐 거래량이라던가 혹은 뭐 추가적으로 이제 어 위쪽에 매물대를 어 소화해낸 이후에 더 붙는 이런 상승 흐름들이 어 좀 굉장히 좀 기분 좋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사실 우리가 그 일월 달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월 달 같은 경우도 그렇고 어 시장이 이제 어느 정도는 뭐 꾸준하게 조금 조금씩은 올라가는 구간들이 나왔었는데 우리 그 시청자분들이 그다음에 전국의 투자자분들이 시장이 올라가는데 좀 어떤 종목들을 좀 매매를 할지 모르겠다. 그다음에 시장이 올라가는 만큼 수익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이런 말씀들을 좀 많이 하셨었거든요. 시장은 올라가는데 가는 종목들만 가고 테마가 좀 굉장히 좀 빠르게 바뀌면서 어, 그다음에 이제 어떤 종목들을 투자해야 될지 계속해서 이제 흐름들이 좀 바뀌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그 일월 달에 하이닉스가 여기서 이 구간을 올라가는 이런 구간대에서 거의 막 이 년, 삼 년 동안 소외가 됐었던 중소형 반도체 종목들이 어, 갑자기 이제 바닥권에서 야금야금 올라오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제 놓치시는 부분들이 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저는 하이닉스가 이 윗공간을 상방으로 이제 뚫어준다고 하면은 거기에서 이제 뭐 이 움직임의 뭐 일 점 오 배 이상의 더 빠른 흐름들은 중소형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지난주도 그랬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뭐 테스라는 종목들은 충분히 어, 움직임의 입질이 좀 나오는 그런 모습들이 나왔고요.
음.
뭐 거래량이 적은 와이아이케이라던가 이런 종목들도 굉장히 분위기가 좀 개선이 되는 모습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하이닉스가 저는 지금은 뚫어야 되는 주요 구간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윗공간으로 이제 좀 랠리를 좀 보여준다고 한다면은 우리 시청자분들은 뭐 지금 당장 뭐 테마를 뭐 찾기보다는 중소형 아이티 반도체 종목 중, 중에서도 어, 종목들을 좀 많이 선정을 하셔서 가져가시면은 수익 내기에 조금 좀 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참고하시고요. 이번에는 적풍 전문가께서 가지고 오신 특징주 한번 살펴볼게요. 바로 코오롱 생명과학입니다. 아까 우리가 잠깐 언급을 했지만 주말에 우리를 모두 깜짝 놀라게 했고 오늘 정말 장세 좋았는데 이 코오롱 생명과학 그리고 코오롱 티슈진도 하한가를 맞이했단 말이에요.
네네. 그렇죠.
네, 진단 좀 해주세요.
네, 일단 뭐 보유하신 분들은 어떻게 손쓸 방법이 없었죠.
음, 맞아요.
그죠? 그래서 저도 일단 이 내용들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 일단 뭐 원인은 다 아실 거예요.
음.
인보사가 그동안 십 년 넘게 사용했던 이 인보사라는 약품에 들어가는 성분이 사실 알고 보니까 그죠?
알고 보니. 음.
이게 아니었다. 그리고 이제 그 내용들을 보니까 본인들도 몰랐다라는 내용들을 이제 발표를 했는데 지금 이제 식약처나 이런 데서 발-, 얘기를 하는 것은 이게 의도적이냐 아니면은 정말 기술이 부족해서 몰랐다가 기술력이 좋아져서 이제 알게 된 것이냐, 요 논의를 좀 하는 거라 생각하고, 그것과는 별개로 뭐 약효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정상적이다, 뭐 큰 문제 없다라고 주장을 하는 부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 요 코오롱 측에서 어, 이제 앞으로 다다음 주 월요일이죠. 십오 일쯤 해서 그때쯤에 이제, 어, 이제 내부 겸, 그 검사 결과에 대해서 발표가 나오고, 그거에 따라서 앞으로 향후 흐름들이 또, 어, 진짜 나빠지느냐, 아니면 회생하느냐, 이런 이제 저는 갈림길에 갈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오늘 같은 경우는 이미 주말 사이에 너무 많은 얘기들이 많아가지고 아마 장중에 얘기를 들으신 분들은 아마 그냥 지나갔을 수도 있는데, 주말 동안에 거래는 안 되지, 뉴스는 점점 확산되고 있지, 그러다 보니까 공포심에 오늘 매도를 걸어두신 분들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 완전 하한가로 흐름이 지금 만들어진 상태고요. 코오롱생명과학이라는 종목이 상장되고 나서 이렇게 많이 빠졌던 적이 거의 몇 년 만에 일어난 저점이고요.
음.
그리고 이제 비슷, 같은 종목인 코오롱 티슈진은 상장 이래 이렇게 많이 하락한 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신저가를 기록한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예전에 우리 비슷한 케이스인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이런 종목들을 만약에 본다라고 하면은 그런 종목들은 정말 뭐 회계 같은 정말 회사에 존폐가 걸린 그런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 살아나서 주가가 이제 정상적으로 어, 회복이 됐던 거를 우리가 본다라고 하면은 이번 케이스도 회사가 잘 대응을 하느냐, 얼마나 더 성실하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거라 생각하고요. 사안은 좋은 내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회사 대처는 저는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보유하신 분들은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음.
아마 신용으로 투자한 물량들, 신용 반대 매매는 좀 나을 수 있겠으나 현금 투자하시는 분들은 저는 큰 걱정 없을 거다. 이렇게 좀 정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게요. 그 회사가 정말 좀 반성하는 느낌이랄까요? 그 기자회견을 봤는데 그 가지고 계신 분들 정말 화가 나시긴 하지만 그래도 예전에 다른 일이 터졌을 때보다는 잘 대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좋아 보이기도 했는데 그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아, 일단은 보유하고 있는 걸로?
네네. 네. 그쵸. 일단 뭐 시간의 거래에서도 움직임이 별로 없었어요.
네네.
근데 이번 사건을 제가 보고서 좀, 어, 확인한 게 뭐가 있냐면은 원래 이제 어떤 일이 터지면은 일 터지기 전에 거래소나 뭐 어디서 먼저 발견을 해가지고 뭐 소문이 돌잖아요.
음. 음.
그런, 그것 때문에 먼저 뭐 거래 정지를 시킨다든지 그리고 나중에 조회 공시로 발표를 해라 이렇게 하는데 이 경우는 회사 측에서 먼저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음.
먼저 문제가 있다. 식약처 얘기하고 에프디에이 얘기하고 그래서 약간 사안이 좀 달라가지고 저는 잘 풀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보유하신 분들 일단 좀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시장 분석과 함께요. 전문가 눈에 띈 특징주까지 짚어봤습니다.
어, 아까 화면에 지알티 많이 보였는데 오늘 많이 맞춰주셨습니다. 지알티 가격 전략 좀 세워주세요.
네, 바로 차트 보면서 오늘 뭐 지알티라는 종목의 추가적인 흐름들을 같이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지알티가 과거에 뭐 이천십팔 년도라던가 혹은 이천십칠 년도에는 어 시세가 굉장히 좀 좋지가 않았죠. 그래서 뭐 이때부터 본다고 하면은 굉장히 좀 우울한 그런 이제 차트가 좀 나왔는데, 최근에 이제 흐름들을 좀 땡겨서 보신다고 하면은 그동안에 나오지 않았었던 대량 거래량들이 어 이렇게 이제 나오고 있는 모습들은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이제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기술적인 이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과거에 이제 뭐 넘지 못했었던 이런 구간대를 위쪽으로 이제 뛰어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지지대로 잡고 다시 한번 들어 올리는 모습들, 지난번 파동의 전고점대를 높이 좀 올리는 그런 모습들이 어 좀 상승의 힘을 더 실어주고 있는 그런 그 구간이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종가가 이천오백오십 원 선에서 마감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웬만하면은 양봉보다는 좀 약간 쉬어가는 그런 음봉 매수를 좀 권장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매수가 진행이 되신다고 하면은 일 차적으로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구간은 이제 이천구백 원 선이 어 지난번에 전고점이기도 하고 먼저 이제 뚫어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일 차적으로 보시되, 그 다음에 이제 위쪽으로 이천구백 원에서 돌파가 나온다고 하면은 그 다음 윗공간은 이제 삼천이백 원 선까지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멀리 보시는 분들께는 어 최종 목표는 한 삼천이백 원으로 보시되 중간중간 이제 분할 매도는 진행을 하시면서 가져가시는 쪽으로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반면에 이제 아래쪽으로 어 추가적인 이탈이 나온다고 하면은 음봉 매수를 기준으로 해서 이천사백 원 선 여기 손절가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아래쪽은 약간 좀 타이트하게, 그다음에 윗공간은 좀 여유롭게 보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지난주였네요. 뉴스가 나왔었죠. 비메모리 반도체를 육성시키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제가 또 문과라서 또 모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메모리와 비메모리. 뭐 메모리가 없다라는 건가요?
그런 건 아니고요.
응.
이제 그 반도체 분야도 너무너무 방대한 분야가 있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뭐 기술적인 부분으로 구분을 한 부분들인데, 여러분들은 쉽게 반도체 업황이 좋아지면은 결국엔 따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응.
이걸 뭐 완전 따로 분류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니라 생각하고요.
아, 어.
우리나라가 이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이 메모리 반도체 쪽은 굉장히 좀 먼저 성장을 해 있고 앞에 이제 쭉 나가 있는 거에 비해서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 쪽은 아무래도 소외된 부분들이 아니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어, 한 지난달인가요? 그때쯤에 안 그래도 그런 격차를 좀 얘기를 하면서 이쪽도 육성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내용들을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지난주죠. 지난주에 어, 이낙연 총리가 일주일 동안 자리를 비웠습니다. 해외 순방을 가는 일정 중에서 중국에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공장을 방문해서 역시 똑같은 질문을 했다고 해요. 앞으로 비메모리 쪽은 어떻게 어, 할 것이냐. 그래서 하이닉스 쪽에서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이제 내용들 얘기하고 이번 주부터 좀 분위기가 좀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반도체 분야 자체를 긍정적으로 보신다면, 그리고 최근에 우리 정부가 어, 강하게 추진하고 있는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불씨 이런 것들을 생각하신다면은 저는 이쪽에 한번 투자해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이미 메모리 반도체 쪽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간 것들이 지금 벌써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비메모리 쪽도 이제 기대감 때문에 가고 있는데 우리가 뭐 낙수효과라고 하잖아요. 삼성 하이닉스가 올라가면은 다른 작은 종목들도 수혜를 보는 것처럼 일단 어, 반도체 관련주다라고 일단 먼저 생각하시고 그쪽에서 비메모리 쪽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더욱더 궁금해집니다. 두 번째 힌트 바로 열어볼게요. 적풍 전문가님의 두 번째 힌트입니다. 어, 블록체인하고도 관련이 있나 봐요. 비메모리 반도체랑 블록체인의 관계. 오, 제가 오늘 상한가 종목들 봤을 때 데일리 블록체인이 상한가 찍었더라고요.
네네. 네, 맞습니다.
혹시 이것도 뭐 관련된 종목일까요?
직접적인 거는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이것도 풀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 어. 네.
그러니까 지금 데일리 블록체인 사실 오늘 다른 이유 때문에 올라갔어요.
음.
이 회사가 원래 하고 있던 사업에다가 플러스 다른 신사업, 그러니까 새로운 회사 인수한다, 엠 앤 에이 제휴 때문에 올라간 것인데 저는 그거, 그것 때문에 백 퍼센트 오늘 상한가 갔을 거로 생각하지는 않고요.
아, 어.
어, 이제 삼 일이면 내일 모레입니다. 내일 모레 우리 여야에서 올 초부터 해서 블록체인에 관련된, 어, 법, 아마 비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 염원하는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어, 어.
이미 관련 법안들을 발의를 한 상태들이고 합, 서로 이제 머리를 맞대고 논의하는 날이 이제 삼 일입니다.
음.
그래서 블록체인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최근에 한번 살짝 올라왔다가 지금은 조정받고 있는 상태일 거예요. 근데 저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아까 말씀드린 비메모리랑 이 비트코인 블록체인이랑 무, 뭐가 관계가 있느냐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이 비트코인을 보다 보면 이게 채굴을 하잖아요. 채굴할 때 필요한 그런, 어, 장비들이 연산, 연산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요게 바로 비메모리입니다.
아하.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메모리는 우리가 알고 계시는 그냥 저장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비메모리는 저장 이쪽보다는 이제 연산 처리 그쪽이기 때문에 아마도 뭐 블록체인이 붐이 돼서 다시 한번 많은 사람들이 또 투자를 하거나 거래를 하거나 채굴 하신다고 하면은 관련 뭐 장비주들 같은 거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엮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알겠습니다. 어, 궁금해지는데요. 일단은 다비드 전문가님 한번 추리해 주세요. 저 수학 잘하세요?
네.
저는 이과 출신입니다.
오, 저랑 다른, <laughs> 다른 느낌인데요. 일단은 저는 이 블록체인과 비메모리 반도체, 그러니까 블록체인이 잘 되면 비메모리 반도체도 잘 될 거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요.
네.
그럼 어떤 종목일까요? <laughs> 어, 잘 모르겠어요, 저는.
어, 일단은 뭐 두 개를 어, 같이 포함을 할 만한 종목들이 사실 뭐 이렇게 빡 이렇게 눈에 좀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닌데, 사실 뭐 비메모리 반도체 쪽이라고 한다면은 어, 요즘에 좀 많이 부각을 받고 있는 그런 기업이 있습니다.
네. 어. 음.
하나는 이제 어보브 반도체라는 종목을 좀 같이 보실게요.
음.
어보브 반도체라는 기업이 어, 최근에 이제 좀 소외 기간 이후에 과거에 이제 뭐 삼성전자에서 비메모리 반도체 사업을 이제는 메모리 반도체 말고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의 어, 세계 점유율 일 위를 좀 목표로 좀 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그때부터 이제 시세가 좀 시작이 됐었던 어, 그런 종목 중에 하나이긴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을 좀 보신다고 하면은 가장 대표적으로는 이제 이런 종목들이 있고, 사실 뭐 이제 블록체인과 비메모리 반도체 어느 정도까지 연관성을 좀 말씀을 하신지는 그 저도 좀 생각을 좀 더 해봐야, 다음 힌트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최근에 이제 뭐 블록체인 이슈라고 한다면은 뭐 이제 삼성과 이제 엮이는 내용들, 그다음에 삼성의 이제 블록체인 시장 확대, 어, 이런 부분들과 이제 같이 맞닥뜨려져서 어떻게 본다고 하면은 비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삼성 쪽으로부터 이제 시작이 됐고, 블록체인 시장이 뭐 갤럭시 에스 텐의 어, 지갑이 이제 그 탑재가 되면서 같이 좀 이슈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최근에 이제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던 K사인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제 뭐 가장 뭐 블록체인의 좀 대장 역할을 좀 해주면서 오늘도 이제 좋은 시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음.
얼마 전에 뭐 거래량을 터트리는 모습들도 나왔고, 시장에서 뭐 이제 쌍끌이 매수도 같이 좀 들어오는 이런 모습들도 나와서 일단은 뭐 제가 보는 좋은 종목들은 한 요 정도가 보이는데, 어, 다음 뭐 힌트를 좀 보면서 어떤 종목인지 저도 좀 생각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일단은 다비드 전문가께서는 어보브 반도체 그리고 K사인으로 추리를 해주셨는데요. 자, 마지막 힌트까지 들어보면 종목명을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요? 적풍 전문가님의 세 번째 힌트입니다. 음, 제가 좀 배타적인가요? 외국계 자본이 들어온다 하니까 약간 겁이 나긴 한데 이게 호재로 작용이 돼요?
네. 네. 그 내용이 언제 나왔었냐면은, 그러니까 뭐 공시나 이렇게 떠들썩하게 나온 건 아니고요.
어,
아마 이 회사를 깊이 분석하신 분들만 아셨을 만한 내용들인데, 어, 외국계 자본 중에 그 요거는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이제 피델리티라고 이제 많이 유명한 그런 이제 외국계 어, 자본이라 보시면 돼요. 이 피델리티 측에서 이 회사의 지분을 인수를 하기 시작, 이 지분을 사 모으기 시작한 게 작년이에요. 작년에 많이 지분을 사서 주가도 많이 이제 움직였던 적이 있었었는데 올 초에 그렇게 한번 수익을 한번 내고 올 초부터 다시 한번 매수하는 그런 모습들이 포착이 돼서 장내 매수하는 적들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그게 언제였었냐면 일월 달입니다. 일월 달에 뭐 주가 자체가 아예 움직이지도 않을 때 그때 바닥에서 외국계 피델리티가 천천히 조금씩 비중을 사모으면서 어, 비중을 늘리는 것들이 확, 확인이 됐고요. 그 뒤로 주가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분명히 이제 그 자금들이 뭔가 이제 단순히 그냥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내려고 들어온 건 아닐 텐데 얼마나 이제 투자하려고 들어왔는가, 그런 부분들이 되게 궁금한 상황들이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블록체인이랑 관계된 그런 내용들도 관계가 좀 있고요.
음.
그리고 비메모리 관계된 종목으로 엮여지는 종목이라서 오늘장에 좀 강했던 시세를 보였던 종목이라서 아마 눈치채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비드 전문가님 혹시 언급해 주실 내용 있으세요?
어, 한 가지 좀 생각이 나는 종목들이 있긴 한데 어, 좀 저도 생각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저는 이따가 무료 방송에 직접 찾아가가지고 오늘 꼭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그렇다면 우리 시청자분들은 종목명을 맞추셨을까요? 문자 게시판 확인해 보시죠. 어, 많이들 보내주십니다. 뭐 일단은 적풍 전문가님께 K사인 그리고 디비하이텍 이렇게 나와 있고요. 다비드 전문가님께 크리스탈 신소재, 지알티 그리고 보이고 또 어버브 반도체도 보이네요. 적풍 전문가님께. 그리고 저 머리 스타일 자주 변신한다고 보내주시면서 다비드님 하면서 오가닉티 코스메틱이라고 보내주셨고 지알티 보이고 크리스탈 신소재 일단 보입니다. 적풍 전문가님 거는 조금 어려우셨나 봐요. 문자가 조금밖에 안 오긴 했는데 그래도 이 안에 혹시 정답자가 있는지 또 오늘도 오엑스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모두 다 하나, 둘, 셋. X! 오! 어, 있어요? 어, 더욱더 궁금해지는 적풍 전문가님의 오늘의 히든 종목 힌트 세 가지 다시 한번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네.